율리아나와 프란치스코 책읽기. 세 동료들이 쓴 전기. 옮기니 이재성 보나벤투라, 작은 형제회 프란치스코회. 제일 장 프란치스코의 출생과 허영과 까다로움과 헙헙함, 그리고 이러한 성향들이 가난한 이들에 대한 관용과 사랑으로 전환된 경위. 스폴레토 계곡의 가장자리에 위치한 아시시 고을 출신의 프란치스코는 아버지의 부재 중에 태어나서 처음에 어머니께서 요한이라 불렀으나 후에 프랑스에서 돌아온 아버지가 그를 프란치스코라고 불렀다. 그는 성장하면서 두뇌가 명석하여 아버지의 사업인 장사를 시작하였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와는 사뭇 달라서 보다 쾌활하고 자유로웠고 유희에 몰두하였으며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같은 또래들과 아시시를 배회하며 수중에 들어온 돈을 모두 향연이나 그와 흡사한 일에 한 푼도 남기지 않고 써버릴 정도로 낭비벽이 심했다. 이런 일로 해서 그는 그의 신분에 어울리지 않게 마치 귀족의 자녀라도 되는 듯이 자기나 친구들을 위해서 돈을 물쓰듯 한다고 부모님으로부터 여러 번 꾸중을 듣기도 하였다. 그러나 부모님은 부유하였고 또 그를 극진히 사랑하였으므로 이런 일로 그를 성가시게 하지 않으려고 이를 참아 넘기곤 하였다. 그러한 어머니는 이웃 사람들이 아들의 헛헛함을 언급할 때 이렇게 대답하곤 하였다. 내 아들이 장차 어떤 아이가 될 것으로 여기십니까? 조만간 분명히 하느님의 은총을 입어서 하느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는 마음이 후하고 헛헛하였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옷치장에 한껏 멋을 부려 분에 넘치는 비싼 옷감들을 몸에 걸치곤 하였다. 까다로우면서도 또한 극히 허황한 데가 있어서 그는 가끔 허란 옷을 화려한 천으로 기우라고 시키기도 하였다. 그의 언행은 거의 천성에 가깝도록 예의 발랐고 상처 주기 쉬운 말이나 점잖지 못한 말은 양심에 따라 결코 입 밖에도 내지 않았을 뿐 아니라 그 역시도 해학적이며 남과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젊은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점잖지 못한 말을 들으면 들은 척도 아니하려고 굳게 마음먹었다.
이리하여 그에 관한 평판이 거의 온 지방에 퍼져서 그를 아는 많은 측근으로부터 그는 장차 큰 일을 할 인물이라는 말을 들었다. 이렇게 타고난 그의 좋은 성품 위에 하느님의 은총이 작용하여 그는 자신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기에 이르렀다. 헛되고 덧없는 칭찬의 상급을 받기 위해서도 사람들에게 이렇게 예의 바르고 너그러운 너일진대 하물며 무엇이나 후하게 백배로 갚아주시는 하느님이시니 너 어찌 가난한 이들에게도 그처럼 관대하고 너그럽지 않을 수 있느냐. 이때부터 프란치스코는 가난한 이들을 환대했고 또 충분한 애긍을 베풀었다. 사실 그는 장사하는 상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재화를 헤프게 다루는 사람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늘 하던 대로 상점에서 옷감을 팔고 있는데 한 거지가 안으로 들어와서 하느님의 사랑으로 동냥을 청했다. 그러나 그는 물욕과 입속 차리기에 급급하여 이를 거절했다. 그러나 그는 하느님의 은총의 빛을 받아서 자기의 이러한 엄청난 과오를 스스로 심하게 탓하며 말했다. 그 거지가 만약에 어떤 귀족이나 영주의 이름으로 청했다면 틀림없이 너는 무엇인가 그에게 베풀었을 것이다. 그런데 왕 중의 왕이시요 만물의 주인이신 분의 이름으로 그 거지가 청했으니 그렇다면 너는 말할 것도 없이 그에게 무엇인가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러한 일이 있은 후에 그는 누가 하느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청하면 그 청이 무슨 청이든 간에 절대로 거절치 않으리라고 마음속 깊이 다짐하였다. 제이 장 페루지아에서 포로로 잡힘, 그리고 기사가 되고자 했을 때 그에게 나타난 두 환시. 페루지아와 아시시 간의 전쟁이 있던 해에 프란치스코는 많은 동양인들과 함께 포로가 되어 페루지아로 끌려가게 되었으나 그 태도가 하도 품위가 있어서 프란치스코만이 기사들과 같은 감방을 쓰게 되었다. 동향인 포로들은 깊은 우울에 빠져 있는데도 천성적으로 쾌활하고 명랑했던 프란치스코는 슬퍼하는 기색이 전혀 없었고 오히려 즐거운 듯 하였다. 이에 관하여 동료 중에 하나가 그에게 감옥에 갇혀있는 꼴에 좋기는 뭐가 그렇게도 좋으냐고 하며 그를 얼간이 취급하였다. 이에 프란치스코는 또렷한 목소리로 응답했다.
그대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나는 얼마 안 가서 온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다음과 같은 일이 있었다. 함께 온 기사 중에 하나가 다른 포로 동료에게 욕설을 퍼부었다. 모두가 그를 상대하려 들지 않았다. 그러나 프란치스코만은 그의 친구가 되어주었고 다른 동료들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권하였다. 일 년이 지나서 두 마을 간의 평화가 찾아와 프란치스코는 동료 포로들과 더불어 아시시로 돌아왔다. 몇 해 후에 아시시의 한 귀족이 부귀와 영화를 얻을 양으로 아풀리아로 가려고 기사 장비 채비를 하고 있었다. 이 소식을 접한 프란치스코는 그와 함께 아풀리아로 가려는 열망에 사로잡힌 나머지 그 백작 젠틸레의 기사가 되려고 호화로운 장비를 한껏 장만하였으니 그 귀족보다 더 부유하지도 못하면서 돈 쓰는 일에는 훨씬 더 허펍하였다. 그는 빠진 것들이 없는지 일일이 장비 점검을 마치고 나서 완벽하게 목적을 달성하는 데에만 골몰하여 장도에 오를 생각으로 마음이 부풀어 있었던 어느 날 밤에 주님의 방문을 받았다. 주님은 영화에 굶주려 안달하는 그를 환시를 통해서 그 영화를 마치 성취하기나 한 듯이 부추기셨다. 즉 그날 밤 그가 잠들어 있는데 어떤 사람이 그의 이름을 부르며 나타나 그를 어떤 아름답고 드넓고 화려한 궁전으로 데리고 갔다. 그곳은 기사들의 무기들로 가득 차 있었다. 번쩍이는 방패들과 갖가지 군 장비들과 공로패들이 벽에 즐비하게 걸려 있었다. 기쁨에 넘친 나머지 프란치스코는 너무도 놀라워 말문이 막혀서 휘황찬란한 무기들과 아름다운 궁전이 누구의 소유인지를 물었다. 궁전을 포함하여 그 모든 것이 자기와 자기의 부하 기사들에게 딸린 것들이라는 응답이 왔다. 그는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 기쁨에 설레어 일어났다. 그는 아직 하느님의 영을 충분히 맛들이지 못한 처지였으므로 이 꿈에 자신이 대제후가 될 것이라는 세속적 해석을 가하고 어마어마한 영화를 몰고 올 징조로 예감하면서 그 백작의 기사가 되기 위하여 아풀리아로 떠나려 하였다.
그의 표정이 평소보다 판이하게 다르게 밝아 보이자 많은 사람들이 의아스러워서 그에게 그 기쁨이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묻자 이렇게 받아 넘겼다. 나는 내가 장차 대제후가 될 것임을 알고 있다오. 그 환시가 있던 바로 전날 프란치스코는 대단한 품위와 기사도 정신을 유감없이 발휘하였으니 그것은 그 환시를 불러오기에 합당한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된다. 바로 그날 새로 만든 값지고 화려한 모든 옷들을 어느 가난한 기사에게 주어버렸던 것이다. 그러고 나서 아풀리아로 떠나 스플레토에 이르자 몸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였다. 그러면서도 여행 걱정을 하며 잠시 누워 잠이 들었다. 비몽사몽간에 어디로 가는 길이냐고 묻는 어떤 음성이 들려왔다. 그가 자기의 모든 취지를 밝히자 그쪽에서 이렇게 물어왔다. 누가 너를 보다 훌륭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겠느냐? 주인이겠느냐 아니면 종이겠느냐? 그가 답했다. 주인입니다. 그쪽에서 다시 물어왔다. 그러하다면 어찌하여 너는 종을 위하여 주인을 버리고 머슴을 위하여 제후를 버리느냐? 이에 프란치스코가 물었다. 주님, 제가 무엇을 하기를 바라십니까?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거기에서 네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듣게 될 것이다. 네가 본 환시를 다르게 알아들어야 할 것이다. 그는 정신이 들자 이 환시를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하였다. 첫 번째 보았던 환시로 그는 세속적인 영화를 염원하며 기쁨에 겨워서 어쩔 줄을 몰라하며 거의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던 터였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환시의 힘에 밀려서 자신의 내면으로 온전히 빠져들게 되었고 이리하여 그는 그날 밤을 온통 뜬 눈으로 지새며 의문에 쌓여 이 환시를 되새겼다. 아침이 되어 그는 자신에게 환시를 보여주신 하느님의 뜻을 깨닫기를 기대하면서 그리하여 자신의 구원을 하느님께서 몸소 보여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기쁘고 밝은 모습으로 서둘러 아시시를 향해 발길을 돌렸다. 이미 그는 마음을 돌려서 아풀리아로 가는 것을 단념하고 하느님의 뜻에 자신을 일치시키기를 간절히 원하였다.